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대선 시계가 빨라지면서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묘소를 찾은 대권 주자들의 발길도 붐비고 있습니다.
네, 오늘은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이 봉하를 찾았고 오는 이십일 일에는 안희정 충남지사가 방문해 대권 출마 선언을 가질 예정입니다. 봉하마을이 상징성을 가진 정치 중심지가 되고 있습니다. 정기형 기자입니다.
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이 퇴임 뒤 처음으로 경남 김해 봉하마을을 찾았습니다. 반발하는 사람들의 고성이 오가는 가운데 경호인력과 수십 명의 취재진 등에 둘러싸인 채 묘역으로 이동했습니다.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묘역에 참배를 마친 뒤 권양숙 여사와 면담을 가졌습니다.
저의 그 유엔 사무총장 당선을 위해서 생전에 많은 그 노력을 해주신 데 대해서도 마음 깊이 감사를 했습니다. 감사를 드렸습니다.
야권의 성지가 되어가는 봉하마을에서 야권 표심을 흔들고 중도표를 가져오겠다는 것으로 분석됩니다. 오는 이십일 일에는 안희정 충남지사가 봉하마을에서 대통령 출마를 선언합니다. 노 전 대통령 보좌관 출신으로 자신이 노무현의 적자임을 내세우려는 것으로 풀이됩니다. 봉하마을이 대선 정국의 중심지로 부각되면서 대권 주자들의 봉하행은 올해 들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. 노 전 대통령의 묘소를 둘러싸고 이념 충돌의 양상이 빚어질 수도 있는 만큼 경찰의 고민도 깊습니다.
해가지고 뭐 과도하게 한다 그런 것보다도 우리 원칙은 우리 기본 근무에 준해가지고 합니다. 예, 뭐 아무래도 신경이 좀 많이 쓰이지.
박근혜 대통령 탄핵 정국 속에 마음을 정하지 못한 부동표도 늘어나고 있습니다. 변화를 바라는 보수표와 아직 지지 대상을 정하지 못한 진보표가 늘어날수록 대권 주자들의 봉하 마케팅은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. KNN 정기형입니다.